빰빰빰빰 빠바밤 빠바밤 빰빰 빠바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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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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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.
봄이 온 것 같습니다. 오늘 대전 기온이 최고 이십이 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조금 우리가 위축되어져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가족들과 함께 봄 내음도 한번 맡아보시고 또 봄의 향기를 한번 느껴보시는 귀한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. 마이크 캣 목사님의 절망은 강력한 힘이다라는 책에 그 마이크 캣 목사님의 간증이 나옵니다. 마이크 캣 목사님 결혼하고 육 년 동안 자녀를 위해 기도했다고 해요. 그 사모님과 함께 자녀를 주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간구하는데 육 년 동안 아이가 없었다는 거죠. 그래서 기다리는 중에 입양을 하기로 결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입양을 계획하고 기도하는데 공교롭게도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어요. 입양하기로 했던 아이가 임신 육 개월 만에 유산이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. 임신 육 개월째인지 아니면 입양을 하려고 했던 아이가 뱃속에 있던 아이인지는 제가 정확한 기록을 잘 모르겠지만 그 입양을 하려고 했던 애가 임신 중에 육 개월 만에 유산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. 너무 가슴이 아프고 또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어떤 하나님의 뜻이 있을까. 그래서 목사님과 사모님 함께 기도하며 인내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뜻밖의 좋은 소식을 또 하나님 주셨다는 거죠. 그것은 육 년 동안 기다렸던 자녀가 그때 첫 딸을 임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육 개월 동안에 그런 입양을 준비하며 기도했던 그 모든 것들이 큰 아픔으로 느껴졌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목사님 가정에 새로운 자녀를 주심으로 육, 육 년을 기다렸던 자녀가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였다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가 당한 일들 예측하기가 힘듭니다. 또 수시로 우리는 뜻밖의 일들을 당하게 됩니다. 그러나 그 일을 당한 그 모든 일은 하나님의 손 안에서 재해석되어지게 하실 것입니다. 하나님 반드시 도와주시고 하나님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인데, 여러분 지금 특히 경기 위축으로 경제적인 위기가 우리나라뿐만 아닌 전 세계에 지금 불어닥쳤습니다. 특별히 작은 소상공인 우리 가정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. 이때가 기도할 때이며 우리에게 당한 이 환난과 어려움이 하나님이 도우시는 기회가 될 뿐 아니라 새로운 뜻밖의 은혜를 누릴 기회가 될 것을 믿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예배 자리로 달려나오시고 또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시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안전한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혹시나 어떤 여러 가지 두려움이나 염려가 있으신 분들은 집에서 예배를 드려주시고 또 우리 어르신들 부모님들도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주시면 좋겠습니다.
또한 코로나 의심이, 코로나 의심 사례가 주변에 있는 경우라면 또 자가 격리하시면서 예배를 드려주셔도 좋겠습니다. 현장 예배에 와주실 수 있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와주시고, 또 오셔서도 일정 거리 확보와 또한 서로 간의 접촉을 좀 피하면서 우리 예배를 함께 지켜나가기를 축복합니다. 우리는 어려움과 아픔을 피할 수 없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로 승화시켜 주셔서 우리가 마땅히 당해야 될 죄로 말미암은 결과인데 하나님은 은혜의 기회로 바꾸어 주십니다. 우리 한밭제일 모든 성도가 이 어려움의 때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승리의 주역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